새해 시무식이 있던 그날, 우리 그룹의 새 얼굴 밀레니엄 십삼 기 신입사원들이 나타났습니다. 조금은 낯설고 어색했지만 처음이기에 설레고 긴장됐던 신입사원들의 첫 출발점인 입과식을 시작으로 육 주간의 입문과정이 시작됐는데요. 나에서 코오롱인이 되어가는 신입사원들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대망의 코오롱쇼가 열리는 날이 밝았습니다. 우리들의 기상시간인 여섯 시 삼십 분. 조용하고 텅 빈 복도. 설마 아직까지 자는 거냐고요? 그럴 리가요. 오늘이 어떤 날인데요. 우리가 그동안 열심히 준비한 코오롱쇼 하는 날이잖아요. 때 빼고 광내고까지는 아니더라도 설레는 마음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소품 하나하나까지 일일이 챙겨야 하다 보니 짐들이 좀 많더라고요. 드디어 코오롱쇼가 열리는 과천 시민회관으로 출발! 연수원에서 공연 장소까지는 대략 한 시간 정도. 우리들은 어떤 모습일까요? 모자란 잠을 보충하기도 하고 좋은 공연을 위해서 연습에 몰입하기도 하고 마지막까지 꼼꼼하게 공연 체크도 하고요.
너무 많이 준비해서 별로 떨리진 않습니다.
보통 얼마나 준비하시나요?
음, 얼마나 준비했지?
중간중간 해서 삼 주? 그러니까 좀 조금씩 텀 주고.
삼 주? 삼 주 동안 잠깐 잠깐씩?
처음부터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이런 것들 막막했었는데 예, 저희 팀원들이 다양한 좀 경험들이 많은 사람들이 있어서 같이 이렇게 각각 파트를 나눠서 열심히 준비하다 보니까 재밌게 재밌게 준비된 것 같습니다.
달리고 달려서 드디어 코오롱쇼가 열리는 과천 시민회관에 도착을 했습니다. 날이 날인 만큼 모두들 설레고 흥분된 마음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코오롱쇼 기획에서부터 연출, 극본은 물론 무대에 올라가는 의상, 소품 하나하나까지 일일이 우리들의 손으로 챙기고 또 제작까지 하게 됐는데요. 해야 할 일은 많고 시간은 빠듯하고 아, 바쁘다 바빠.
만드는데 어제 하루 걸리고 이제 어제 하루 종일 이거 만들고 이제 오늘까지 해서 총 이틀 걸렸습니다.
코오롱쇼는 뮤지컬 형식으로 신입사원 입문 과정에서 대미를 장식하는 마지막 교육 프로그램인데요. 코오롱쇼 준비 과정을 통해서 팀 내의 커뮤니케이션, 갈등 관리, 업무 진행, 도전 정신과 성취감 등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과 동기들과의 끈끈한 우정을 배우고 느낄 수 있어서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모든 준비가 끝나고 마지막 최종 리허설이 이어졌는데요. 우리 꽤 잘하죠?
사람들의 어떤 평소 꿈꾸던 것을 충족시킬 수 있는 그런 스토리로 갔기 때문에 어, 스토리 면에서나 아니면 웃음을 유발시킬 수 있는 요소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준비가 좀 잘 된 것 같아가지고 실수만 안 한다면 아마 멋진 무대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공연 세 시간 전, 무대 뒤 대기실의 모습을 잠깐 들여다볼까요? 멋진 공연을 선보이겠다는 마음으로 그 어느 때보다 더욱 진지한 우리 밀레니엄 십삼 기. 오로지 공연을 위해서 생전 안 하던 메이크업도 하고 마지막까지 연습에 또 연습. 이렇게 노력하는 우리의 모습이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코오롱쇼 준비하면서 많이 친해지고 정도 많이 들었는데 저희 이제 준비한 만큼 실수 없이 최선을 다해서 무사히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재밌게 보셨다는 의미로 인기상을 탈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드디어 공연 시간이 다가오고 우리의 코오롱쇼를 보기 위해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요.
몇, 몇 분 오셨습니까?
오랜만에 만나는 부모님들과 친구들, 이곳에서 보니 더욱 반가웠습니다.
제가 그 사회 첫 출발할 때 그때 그 기분보다도 뭐 몇 배의 그 기분을 예, 제가 느꼈고.
집에서 와서 연습 많이 하고 이제 또 준비 과정에서 또 어려운 점도 있었겠지만 어, 아무튼 오늘 최선을 다해서 즐기는 마음으로 어, 잘 하고
회사에 적응을 잘 해서 상사님 말씀 잘 듣고 동료들하고 잘 어울리고 그래서 어, 회사를 좀 더 좋게 빛낼 수 있는 그런 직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열심히 준비한 코오롱쇼가 시작됩니다. 다 같이 즐겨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연극 컨셉은 어, 행복이 먼 데가 아니라 가까운 데 있다는 컨셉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매너리즘에 빠진 과장이 퀴즈쇼를 통해서 다시 삶의 활력소를 다시 찾아간다는 그런 내용을 퀴즈쇼를 통해서 그걸 표현했습니다.
무대 위 공연이 한창 진행되고 있는 그 시간, 바로 무대 뒤에서도 우리의 뜨거운 열정이 피어나고 있었는데요. 정말 열심히 하죠? 한 면접장, 다양한 지원 동기를 가진 지원자들의 사연을 감동적으로 풀어낸 블루마블팀. 실수로 기부한 돈을 되찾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과정 속에 변화의 과정을 그려낸 레드카펫팀.
한편으로 뿌듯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 전하고 싶은 어떤 그런 감동 같은 걸 좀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 역시도 <laughs> 이제 무대에 서니까 저도 좀 잘했으면 좋겠고 그렇습니다.
백조봉을 향해 등반하는 동료들의 뜨거운 동료애를 그려낸 백야행팀.
마지막 부분에 저희 팀원들이 다 나와서 같이 노래하고 이렇게 춤추는 부분이 있었는데 그 부분을 준비하면서 저희끼리 많이 친해질 수 있었던 계기가 된 것 같아서 되게 좋았습니다.
우연히 납치극에 휘말려 자신의 잘못을 깨닫게 되는 과정을 그려낸 블랙스완팀.
것이 오른 이 시점에서 내가 산 배추를
몰동은 합격하니요?
저도 이 장면이 가장 찡하더라고요.
썼다고 생각했나봐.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
모든 공연이 끝나고 이제는 우리의 공연을 평가받을 시간인데요. 과연 부모님들은 재밌게 보셨을지, 또 어느 팀한테 투표하셨을지 자못 궁금합니다.
젊은이들이 아주 씩씩하고 기상이 높아서 아주 굉장히 좋은 시간이었다고 생각됩니다.
맨 처음에 하면 항상 늦게 한 팀보다 불리하다는 생각을 했는데요. 음, 내용도 좋았고 재밌었습니다.
두근두근 결과의 시간.
관객이 뽑은 일 등 팀은요,
과연 영예의 수상팀은 어느 팀일까요?
레드카펫!
그래, 우리 모두 잘했어.
우승 소감 화끈하게 한마디 하신다면?
윤성아, 어, 상대가 안 됐던 것 같습니다.
그날 밤 우리들만의 작은 파티가 열렸는데요. 다들 먹느라고 정신이 없죠? 사실 공연하느라 너무 배가 고팠거든요.
자신감을 많이 찾아서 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저의 저를 알아보고 그리고 많은 동료들로부터도 배운 게 많고 그래서 아무래도 자신감이 가장 많이 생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오롱에 대한 애사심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
모든 입문 과정이 끝나고 드디어 입문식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매일 맞이하는 아침이지만 우리 밀레니엄 십삼 기에게 이 아침은 새로운 날의 시작이었는데요. 어엿한 코오롱인으로서 사회인으로서 첫 발을 내딛게 된 우리는 묵직한 책임감과 함께 묘한 흥분감과 설렘을 느꼈습니다.
너무 막 설레고 그다음에 진짜 이제 사회인이다라는 느낌이 예, 들어서 예, 너무 떨려요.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육 주간의 시간을 보낸 이곳과도 오늘을 끝으로 아쉬운 작별을 하게 됐는데요. 그래서인지 모두들 얼굴에 시원섭섭함이 가득했습니다. 입과식 이후 처음으로 들어가는 우리 코오롱 그룹. 사실 처음에는 많이 낯설었는데요. 코오롱인으로서 준비 기간을 보내고 나니 더욱 반갑고 애사심도 커진 우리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밀레니엄 십삼 기의 시작을 알리는 입문식이 시작됐습니다. 이날 입문식에서는 육 주간의 입문 교육 과정에 대한 수상도 진행이 됐는데요. 코오롱인만이 갖고 있는 배지와 팔찌까지 차고 나니 가슴 저 밑에 깊은 곳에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동이 올라오더라고요.
밀레니엄 십삼 기 신입사원 백오십오 명 모두가 당당히 코오롱인이 되었음을 선언합니다.
우리는 이제 진정한 코오롱인이 되었습니다.
처음에 일 등이라는 이런 상을 받아서 사실 기대하시는 게 더 클 것 같아서 그 기대에 어, 부응하도록 더 노력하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게 목표입니다.
고객에게 사랑받는 코오롱이 될 수 있도록 제가 기초부터 탄탄히 다져 나가겠습니다.
고객이 생각하는 좋은 디자이너가 되겠다고 음, 바뀌었습니다.
네, 앞으로도 코오롱인으로서 자부심을 갖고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은 매출과 <laughs> 좋은 성장을 할 수 있게끔 그런 마이더스의 손이 되고 싶습니다.
입문 교육과정과 코오롱쇼를 통해 마음을 더하고 열정을 곱하고 서로 함께 나누면서 새롭게 열정적인 코오롱인으로 거듭나게 된 우리 밀레니엄 십삼 기 신입사원들. 이제 코오롱인으로서 출발선에 선 우리들이 앞으로 더 많은 성장과 진화를 이뤄나갈 수 있도록 많이 기대해주세요.